안녕하세요. 오늘도 배달을 시작을 합니다. 시작하자마자 바로 콜이 잡혔어요. 오늘도 열심히 한번 해봅시다. 안녕하세요, 배민원입니다. 수고하세요. 음, 첫 콜 완료하고 지금 첫 콜 완료하러 오는 동안 콜이 한 스무 개 이상 제가 거절을 한 것 같아요. 같은 코스들도 계속 찍히긴 했는데 똑같은 주소지였던 거, 금액들이 낮춰졌다가 올라갔다 하면서, 근데 그 금액에 가기에는 너무 어이없는 콜들이 좀 많이 들어와서 자꾸 이런 식이면 오늘 프로그램 끄고 너 쿠팡 탄다. 왜 그러는 거야? 어? 단가 차이가 너무 많이 나잖아, 쿠팡하고. 일단은 두 번째 콜, 그래, 이 가격에 그나마 할만하다 해서 잡았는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계속 진행을 하고 오늘은 얼마만큼 할런지는 모르겠어요. 계속 이런 식으로 들어오면 그냥 집에 들어가서 씻고 자는 게 나을 것 같아. 안녕하세요, 배민원입니다. 수고하세요. 안녕하세요, 배민원입니다.
수고하세요. 안녕하세요, 배민원입니다. 아, 이게 몰라요.
얼마나 걸린대요?
그냥 기다리, 말을 안 해주는데.
쉬어야겠다.
수고하세요. 저랑 같이 배민원 기사분이 한 분 오셨는데 지금 시간에 조대가 장담하지 못하게 걸린다고 하니까 말도 안 해줘요. 몇 분이 걸리는지. 그랬더니 그냥 가신다고 취소하고 가셨어요. 배차 취소 요청하시고 바로 가신 것 같아요. 저는 일단은 두 개 잡았으니까 한번 기다려 볼게요. 아, 이거 두 개 잡고 딴 쪽으로 빠져나가야지. 아, 여기선 도저히 안 될 것 같은데 지금 시간에 차가 너무 많은데. 지금 여기에서 이십, 이십 분 넘게 기다리고 있어요.
배민원 저기 여기서 마냥 기다리지 마시고 이거 안 나온 거는 취소를 하시고 딴 걸 일을 보셔야 돼요. 여기서 시간 죽이실 필요 없어. 우리가 저기서 못 해드려. 완료 치걸라면 저기 와시라고 그래.
<clears throat> 아, 제가 원래 배차 취소를 안 하는데 이번에는 배차 취소를 했어요. 도저히 안 되겠어, 배차 취소. 저 거기서 이십 분을 대기를 했거든요. 그랬는데도 안 나오는 거예요. 그게 순서대로 빼시는 건지 모르겠어요. 근데 사장님들 마음도 다 이해하고 하겠는데, 아니 제가 말씀드렸거든요. 아, 아니 저 이거 하나 때문에 지금 이십 분을 기다리고 있다. 빨리 빼달라. 제가 웬만한 배차 취소를 안 하니까. 그랬더니 하시는 말씀이, 아, 정 기-, 기다리실 수 없으시면 여기에서 시간 그렇게 하시지 마시고 배차 취소를 하셔라. 그래서 아, 도저히 안 되겠어서 일단은 배차 취소를 하고, 하나만 지금 음식 나와 있던 거 하나만 어차피 그거는 픽업 완료를 눌러놨기 때문에 진행을 하는 건데, 와, 아니 그래 놓고 나중에 기사 안 오면은 기사 안 왔다고 늦었다고 하는 그런 상황이 또 발생할 거 아니에요. 제가 이십 분 전쯤에 제 코드를 계속 말씀드렸어요. 제가 계속 말씀드렸는데, 아, 모르겠다, 모르겠다, 모르겠다. 아, 그래도 좀만 기다려달라, 기다려달라. 알겠다, 기다리겠다. 그러면서 기다린 게 이십 분이 넘어서고 나서 음식이 계속 다른 것들이 먼저 나오는 거예요. 그래서 아니, 기-, 언제 주시냐 여쭤봤어요. 저 이십 분 넘게 기다렸다. 그랬더니 하시는 말씀이 배차 취소를 하래요. 그래서 제가 처음으로 배차 취소했어요. 그냥 도저히 안 되겠어서. 다들 오늘도 수고들 많으셨어요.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